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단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네가 무로 돌아가지 않으면 은탁이가 죽어.
우리 그만 헤어질까요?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것을. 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가라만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에게 내가 가겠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낙윤 교수입니다. 벌써 14주차 여러분들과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우리 청년의 시기, 우리 20대 여러분들의 시기, 우리가 20살부터 29살까지의 시기에 대부분의 우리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이 대부분의 학생이 이제 그 시기에 들어간다고 포함된다고 보고 오늘은 그 시기에 맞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그 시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어떻게 바라보는 시각이 옳은 시각인지 한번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이런 책이 있어요. 나의 인생 설계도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 이런 책은, 이런 종류의 책을 정말 많이 이제 있겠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설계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그리고 그 시기에 맞게, 그 설계에 맞게, 그 계획에 맞게 정확하게 만들어가고 계신가요? 자, 우리 20대라는 시기는 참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별히 지금 여러분들의 청년의 시기, 20대 초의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가장 중심이 되어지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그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과거와 여러분들의 현재, 여러분들의 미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과거라고 하면 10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10대부터 지금의 20대까지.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경험해왔고 많은 것들을 해왔습니다만 지금보다 앞으로 해야 할 일들과 앞으로 경험할 일들이 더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청년의 시기, 20대의 시기를 나의 인생을 즐길 준비를 하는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인생을 즐길 수 있는데 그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 우리의 시기다. 바로 우리 20대의 시기다. <laughs> 우리 청년의 시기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청년의 시기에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연 정말 우리가 미래를 즐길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한편으로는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30대부터 우리가 죽을 그날까지 즐기지 못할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즐기는 세대, 미리 준비하여, 미리 예비하여, 미리 대비하여 즐길 수 있는 세대. 그러니까 30대가 되고 40대가 되고 50대가 되어지면 그만큼 할 수 없는 것, 그만큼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할 수 없어지는 것들을 대비해서 미리 즐기는 세대. 또 10대 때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없었던 것들을 이제 만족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세대가 바로 이 청년의 세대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동의합니다. <clears throat> 분명 20대라는 시기, 우리 청년의 시기는 분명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찾아 즐길 수도 있는 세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시기에 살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시기에 맞게 잘 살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우리가 우리의 나이대에 무엇을 해야 하는 시기이다 라고 하는 생각 여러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면 그것을 잘 해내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나를 향한 나에 대한 평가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죠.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내 나이대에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 그리고 그것을 나는 잘 해내고 있는 것일까? 라는 것을 말이에요. 자, 저는 그 부분들을 고민해 보면서 한 세 가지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여겨졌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지금 이 청년의 시기에 경험을 더 많이 쌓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0대는 할 수 없었고 30대가 되어서 30, 40대, 50대가 되어서 많은 것들을 제한받게 되고 한계가 있게 되어지고 하기 때문에 10대와 또 30대에 할 수 없는 것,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나의 경험 수치를 쌓아 높여가는 그런 세대가, 그런 시대가 바로 우리 청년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이 청년의 시대에 못할 것은 없다.
청년의 때에 사서 고생을 한다 라는 것들은 참 우리들이 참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고 실패도 많이 할 수 있게 되어지고 실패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실패가 나의 인생의 실패가 아니라 내 잠깐의 도전의 실패로서 그 결과로서 더 높은 곳에 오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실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도 우리도 너무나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우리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 경험이라는 것을 지금 여러분들의 세대에, 여러분들의 시대에 꼭 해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우리 20대 시기에 그저 놀기만 하고 그저 즐기기만 하다가 30대에 올라가서 우리가 책임져야 할 수많은 것들, 우리가 경험해야 할 수많은 것들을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우리는 참 많은 두려움과 참 많은 더 큰 실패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 실패들조차 우리 인생의 실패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우리 20대에 경험하여 또 다른 경험, 또 다른 시작, 또 다른 많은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접하게 되어짐으로 우리가 30대, 40대, 50대가 되어 경험할 그 실패들의 횟수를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20대 우리 세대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학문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우리의 육체적으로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미래에 우리가 만들어갈 성공을 준비해 나아가는 과정이, 그래서 그것들을 경험해 나아가는 과정이 바로 이 청년의 시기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인생을 즐기는 시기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즐길 수 있는 시기이다. 이미 여러분들은 수많은 것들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성교제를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운동하는 친구, 공부도 하고요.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요. 여행도 다닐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 할 수 없었고 미래에도 할 수 없을 수많은 것들을 즐길 수 있는 세대가 바로 지금 우리의 시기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기죠. 저는 아닐 테지만 참 즐긴다라고 하는 것에는 긍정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육체를 조금 더 힐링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리프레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들과 좋은 계획들을 세워서 우리가 그것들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세대가, 시기가 될 수 있어야 하겠죠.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즐기는 것만이 다는 아니어야 한다. 즐기는 게 어떠한 무조건적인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즐길 수 있으나 즐기는 게 다가 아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우리가 이 시기에만 머물러 있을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경험해야 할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것이고 그것이 즐거운 일이 될 수도 있지만 힘든 일, 어려운 일, 고민이 되는 일들이 더 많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즐긴다라는 것이라기보단 즐김이 우리의 휴식이 되고 즐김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고 우리가 지금 가질 수 있는 잠깐 잠깐 잠깐의 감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게 누려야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한쪽 구석에 미래에 대한 또는 과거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말이 길어지는데요. 가볍고 쉽게 얘기하자면 여러분 즐기세요. 다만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 즐기되 즐기는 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의 인생을 준비하는 시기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똑같은 얘기이겠지만 우리가 30대, 40대, 50대의 삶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가장 기초가 되어지고 가장 그 기초에 중심을 쌓아가는 그 시기가 바로 우리 20대 이 청년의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죠. 이제 앞으로 직장도 준비해야 되고요. 결혼도 준비해야 되고요. 육아에 관련된 부분도 준비해야 되고요. 또 이거 포함해서 사회생활을 전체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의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들을 좀 함께 섞어서 얘기하자면 우리의 미래를 생각해야 하는 시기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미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특별히 지금 우리 20대의 시기에는 더욱 고민해 봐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 청년의 시기에는 이렇게 예를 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도화지에 밑그림을 그리는 시기는 청소년기예요. 그리고 그 밑그림에 덧칠을 예쁘게 하는 시기가 바로 우리 청년의 시기입니다. 청년의 시기를 지나서 그 그림을 말리고 전시하고 그것들을 통해 열매 맺는 <clears throat> 그 시기가 바로 30대 이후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제가 말하는 20대와 30대 이렇게 세대를 나누는 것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이고요. 사실상 우리의 인생의 어떤 한 부분, 그저 청년의 시기라고 하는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자면 30대까지도 청년의 시기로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저는 이 시간에는 지금 여러분들의 시기, 20대부터 대학을 졸업하는 그 시기까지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청년의 시기는 미래를 바라보아야 할 시기인 거예요. 과거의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그 과거를 통해 여러분들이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이 존재하는 것 그 자체를 기억하며 우리의 미래를 계획하고 그 미래에 맞게 우리가 준비해 나아가는 과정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이 청년의 시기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좀 정리해 보자면 청년의 시기에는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즐기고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청년의 시기는요, 이제 우리가 경험했던 과거 그 시기보다 앞으로 경험해야 할 미래가 더 긴 것을 인지하는 그런 시기가 바로 이 청년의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했던 일보다, 우리가 해왔던 일보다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음을 생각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 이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정답이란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에 대한 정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미래를 어떠한 결과로, 어떠한 열매로 맺혀질 수 있을지 어떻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꿈꾸는 그 아름답고 훌륭한 미래를 위해 나를 만들어가고 가꾸어가는 그 시기가 바로 지금 우리 청년의 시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잘 정리하시고 지금 내 시기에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시고 나를 잘 만들어 가시는, 나를 잘 가꾸어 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 말씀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시기에 더욱 겸손히 살아가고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할 줄도 알아야 하고 나를 만드신 분을 통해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라고 풀이할 수 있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청년의 시기에는 우리를 만드신 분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리 대단하지 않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나를 만드신 분이 왜 이 땅에 나를 만드셨을까에 대한 고민을 통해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있겠구나라는 생각하면서 그 목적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청년의 시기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에서도 이야기해주고 있고 제가 방금 강의한 그 모든 내용을 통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고민들이 지금 이 시기에 여러분들을 만들어가는 가장 좋은, 가장 유익한 양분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께서 얼마나 훌륭하게 성장하시게 될지, 또 얼마나 훌륭한 사람으로 서게 될지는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게 만드는 바로 여러분들의 시기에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기를 희망해 보면서 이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말 과제가 이제 저번 주로 다 맞춰졌고요. 이제는 여러분들께 점수를 드릴 시간만 남았습니다. 출석 점수만 남았죠. 여러분 최선을 다해 출석하시고 또 좋은 점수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마지막 한 주 남았는데요. 마지막 한 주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얼마 전 줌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우리 여러분들께 주제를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주제에 맞게 강의를 마지막 강의로 이렇게 준비해 보고자 합니다. 아마도 배우자, 이성교제와 이성교제 이후에 결혼, 우리의 반려자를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볼 거예요. 그런 것들을 기대하시면서 마지막 강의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우리 다시 만날 그 시간까지 함께 건강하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허름한 편안함, 널 만나러 가는 길에 설렘, 자꾸 걸음이 빨라져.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 어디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늘 거닐던 이 거리 그 익숙한 다정함, 고개 돌려보면 네 얼굴 나도 모르게 웃곤 해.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 언제라도 난 좋은 걸. 바람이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멋진 날이야, 멋진 날이야, 멋진 일이야, 멋진 일이야. 너와 함께 있는 오늘이 푸르게 반짝여. 손잡아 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라, 입 맞춰볼까 가만히, 라라라라라라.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청춘. 네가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햇살은 부서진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 반짝여라 젊은 날, 반짝여라 내 사랑. Yeah, 오래된 스니커스 그 하루만 편안함, 날 만나러 가는 길은 맑은 멋진 오늘이 기다려. 감사합니다.